오, 산인가? 가방인가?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권진아입니다. 특별한 사연이 여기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여행을 좋아해서 틈만 나면 해외여행을 떠났습니다. 요즘은 한국 산의 매력에 푹 빠져 있습니다. 집을 자주 비우게 되지만 돌아와 보내는 시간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여행지처럼 살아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몇 번 이사를 하며 최대한 일상 속에서도 여행하고 있다는 기분이 들 수 있는 동네를 찾았습니다. 여행하며 마주치게 되는 공간에서 영감을 받아 저만의 공간을 꾸몄습니다. 가끔은 혼자 있는 집에서 기타를 연주하고 와인을 즐기기도 합니다.
어떤 날은 여행지 호스텔의 밤을 떠올리며 친구들을 초대해 조촐한 파티를 열기도 합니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을 여행하듯 보내며 평범한 일상을 버티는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저에게 어울리는 음악이 있을까요?
네, 여행 같은 일상 정말 부럽네요. 저도 제 일상을 좀 재밌게 보내려고 하는데 오늘 그 사연에 맞는 곡을 준비해 왔습니다. 여행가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난 여행가가 될 거야. 브레이크가 없는 열차에 올라타 지도에도 없는 길을 갈 거야. 난 여행가가 될 거야. 자유로이 발길이 닿는 대로 맘이 가는 대로 난 떠날 거야. 머뭇대지 않아 난 끝없이 뻗은 저 세상을 날아다닐 거야. 긴 여행이 끝나면 그곳에서 잠시 널 떠올리겠지.
가슴 한켠이 아련한 그곳에서 그렇게 널 떠올리겠지. 그렇게. 시간이라는 건 말야 여행할 수 없어서 다행이야. 시간은 여행하고 싶지 않아. 과거로 돌아간다 해도 난 거듭 아프게 사랑할 테고 미래의 슬픈 결말까지 알고 싶지는 않아. 보고 싶을 거야. 다 그리울 거야. 그치만 쉽게 돌아오지 않아. 긴 여행이 끝나면 그곳에서 종일 널 떠올리겠지. 가슴 한켠이 뜨뜻한 그곳에서 그렇게 널 떠올리겠지. 잊으려 떠나는 게 아냐. 마음껏 추억하기 위해서 떠나는 거지. 잘 머금고 올게. 가슴 속 깊게 쓰라린 곳이지만 이젠 꺼내봐도 괜찮을 거야. 그렇게 그렇게 난 여행가가 될 거야. 자유로이 발길이 닿는 대로 맘이 가는 대로.